기원전 30년 이집트의 한 무덤. 당대 세계 최강의 남자 로마의 안토니우스는 이미 그녀의 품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차례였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무화과 바구니에 숨겨온 독사 아스프에게 자신의 가슴을 물게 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집트의 마지막 파라오, 클레오파트라. 그녀는 정말 사랑에 실패한 비운의 여인이었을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잃은 여왕의 마지막 자존심이었을까요? 그녀의 진짜 모습을 알기 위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사실 그리스인의 후손으로 절세 미녀라기보다는 지성과 매력이 넘치는 전략가에 가까웠습니다. 그녀는 7개 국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했고 뛰어난 화술로 상대방을 사로잡았죠. 그녀가 21살이었을 때 남동생에게 왕위를 뺏기고 쫓겨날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 이집트를 정복하러 온 로마 최강의 남자 율리우스 카이사르. 클레오파트라는 그를 만나기 위해 역사상 가장 대담한 도박을 합니다. 바로 자신의 몸을 값비싼 카펫에 말아 카이사르에게 선물처럼 배달되게 한 것이죠. 카펫 속에서 나타난 젊고 총명한 여왕에게 52세의 카이사르는 완전히 매료됩니다. 그는 클레오파트라의 적들을 모두 제거하고 그녀를 이집트의 유일한 파라오로 만들어줍니다. 그녀는 단순히 카이사르의 여인이 된 것이 아니라 로마의 힘을 이용해 자신의 권력을 되찾은 겁니다. 카이사르가 암살당한 후 로마의 권력은 그의 후계자 옥타비아누스와 그의 오른팔이었던 마르쿠스 안토니우스에게 넘어갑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다시 한번 로마의 실력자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야 했죠. 그녀는 안토니우스를 유혹하기 위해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로 변신합니다. 황금으로 장식된 배를 타고 온몸에 장미향을 뿌리고 아름다운 시녀들에게 둘러싸여 안토니우스를 맞이했죠. 이 화려한 퍼포먼스에 로마 최고의 상남자였던 안토니우스는 그대로 무릎을 꿇고 맙니다. 두 사람은 세기의 사랑에 빠졌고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매일같이 화려한 파티를 열며 사치스러운 나날을 보냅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클레오파트라에게는 안토니우스를 로마로부터 떼어내 이집트의 왕으로 만들려는 거대한 계획의 일부였을지도 모릅니다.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에게 빠져 로마의 영토까지 선물하자 로마의 민심은 폭발합니다. 결국 카이사르의 후계자 냉철한 옥타비아누스는 안토니우스를 로마의 반역자로 규정하고 전쟁을 선포합니다.
기원전 31년 악티움 해전. 세기의 운명을 건 전투에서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의 연합 함대는 옥타비아누스의 군대에게 처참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모든 것을 잃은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가 죽었다는 거짓 소식을 듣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뒤이어 클레오파트라 역시 옥타비아누스의 포로가 되어 로마 시내를 행진하는 굴욕을 당하느니 여왕으로서의 마지막 존엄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합니다. 결국 이집트는 로마의 속주가 되었고, 승리한 옥타비아누스는 훗날 로마 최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됩니다. 그는 자신의 정당성을 위해 클레오파트라를 로마의 위대한 영웅들을 타락시킨 동방의 사악한 요부로 역사에 기록합니다. 세기의 미녀, 비운의 여인, 사악한 요부. 이 모든 것은 어쩌면 승리한 남자들이 만들어낸 허상일지도 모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녀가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을 상대로 자신의 왕국과 사랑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이집트의 마지막 파라오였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